그게 안 돼요. 그 안에서 껴지는 게 안 되더라고요. 밖에서는 아
네, 맞아요.
아, 맞아.
안에서도 까지긴 하는데 네.
맞아.
됐나요?
네.
Yes yes.
됨.
와, 이거 최고 기록 사 분대 새끼들은 어떻게 사 분,
저 오 분 오십칠 초임. 저거 미친놈들임 저거.
아, 오 분 오십칠 초? 저 어떻게 한 거임?
사 분 때는 미친놈들임.
오, 가깝다. 이거 깼다 이건.
저 어떻게 했노, 씨발년들.
그 서머너 그거 버그 있을 때 그때 깬 거 아니야?
아니, 그거 기록 다 말소됐잖아요.
그런가?
아.
떼어 넣고
아, 제발.
공부터 박아. 미친 새끼.
일단 젖 같은 패턴.
아, 진짜 개또라이다, 이 새끼.
강타.
아. 아 <laughs> 끊겼다. 억장 무너진다.
<laughs>
<laughs> 아, 개좆같다, 진짜.
빔. 아 진짜.
워로드 도발 콜에 맞춰 쓰실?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오케이.
이거 쓸게요. 아, 왜 지랄이야 이 새끼.
아 진짜. <laughs> 정신 나간다.
이번 좀 이상한데 이 새끼? 나이스 도발.
나이스. 아, 이거 문어크였는데, 좆될 뻔했.
아, 문어커였음. 이것도 끊었어야 되는데 씨. 오, 나 이번에 안 걸림.
어. 액션 빔.
대충 느낌 오?
아, 운 좋게.
어.
아,
넬라.
운 좋게 안 걸려. 넬라 썼음. 나 그거 삼 스택이었어.
나 산책 삼.
문어크 또 지랄이네.
아 이거 너무한데?
어 뭐야. 아, 그냥 죽어야겠다 이거. 어차피 사 스택이어서.
아니 이 가깝게 나올 수 있는 똑같은 건가?
아 왜 이래 이거.
넬라 있나?
넬라 삼 초.
아 아 나 끊겨. 아니!
미친년.
미친년이네.
넬라, 넬라.
넬라.
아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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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 리턴하면 이거 싸울 뺄게요.
벌써?
<laughs>
방금 또 문어커였다? 아, 족같네 패턴이.
미친년. 제가 오, 외쳐볼게.
오케이.
이렇게 들고 존나 달리고 던져버려.
하나 더 있어.
노랑 바로 됨, 노랑 바로 됨.
너랑 바로 던짐.
네. 가짜 던졌어요. 가짜 용맹콜.
주세요.
네. 음진 오라토리오.
대가리 그냥 으깨버림.
좋아요. 도발할 때 말해주세요. 그 싸우래보.
오케이. 도발 함, 함, 도발함.
네. 싸홀! 빔. 뭐야, <laughs> 뭐야. 안 끝나, 싸울. 아!
많이 참 근데?
재미 또 써줬어요. 아, 근데 광, 광시보다는 더 많이 차긴 함. 광시의 한 두세 배?
방시야 뭐 원래
네, 원래 안 차, 잘 안 차니까.
이제 문어카 안 쓸 거야. 하루 종일 써가지고.
그래요? 빔.
도발.
아피트. 아, 근데 더 재미, 재미있긴 하네요.
내려오면은 나 이거 바로 쓸 거임, 중수 여기다가. 씨벌년.
오케이.
도발은 없음. 어, 좋네. 헤드 계속.
그 다음에 액션 빔 존나 때려, 그냥.
액션 빔 씨발. <laughs> 이따이.
도발씀. 아, 아, 이 끝났어야 되는데.
네. 안 맞지?
씨.
어,
새끼 개, 개지랄하고 있네, 여기도.
어, 이러지 마세요.
아, 돌아버리겠네.
어디 가노?
미친 새끼 어디까지 가는데, 이거.
액션 빔! 아, 개새끼야!
어, 어, 어,
아, 똥에 성화에다가
아니, 걸어가는 거 억장 무너지네.
<laughs>
아!
아, 혼났죠. 아,
어!
개족같다. 아, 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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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라.
넬라.
아! 아! 탔어요, 삼법을.
좀 빼줘, 빼줘,
아유.
우리 일석, 우리 일석, 일석상 본 거 아님?
빼줘. 이 새끼 좀 빼줘. 맞아.
네.
미친 새끼.
아, 근데 이거 잘 타긴 하네요.
잘 차면 굿.
네. 널널함.
나이스.
오케이.
곧 나옴, 곧 나옴.
하프 깔고 액션 빔! 어, 뭐야!
아, 또 씨발.
아, 억장 무너지네, 이거 진짜. 비트의 기분이 이런 건가?
<laughs>
아, 진짜 힘드네 이거.
안방 깨세.
여기. 네. 쭉쭉.
노랑 전진. 노랑 한 번 더.
소노랑.
잠시만요.
아, 씨발.
이거 부식 던지고 다시 주울게요. 다, 다. 부식은 던졌어요.
전진.
파괴.
인진 용맹.
와, 나이스.
수영 키고 도망간 다음에 액션 빔!
궁 한, 아, 궁이래. 중력 한 번 더 킬 거임.
어우, 액션 빔 단 너무 단데. 거기다가 깔아드릴게요.
예.
아, 진골. 와!
부활 있나요? 저 액션 빔 마련.
쳤음?
액션 빔! 안 돼!
미치겠네. <laughs>
그래, 계속 뽑아라.
인진.
계속 뽑아. 여기서 계속 뽑아. 그냥 가만히.
좋아.
무적.
저 페로몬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지금 게 마지막?
뭐야, 하나 더 남았네?
오케이.
하나 주고.
우리 몇 석상 거지?
저 이석상 아닌가요?
맞아, 맞아. 내가 잘못
액션 빔! 우마이. 프리즈 너무 달아. 어이구. 어이구.
뭐야 이제.
아, 존나 아파, 진짜.
액션 빔!
아.
아, 좀 고까지 깔려서.
좀만 빼죠, 얘. 이 새끼 너무 무섭다.
네.
좀 빼, 뺍시다.
저, 저, 아우? 원래 있는 대로 갑시다.
예.
아.
저기 불이 너무 많아서. 나와, 이 새끼야.
그럼 여기에 합 깔아놔야지.
일로와, 일로와.
아야.
아, 정말 존나 아프다.
발.
나이스.
액션 빔! 아, 어디가?
아, 이제 포션 하나 남아서 진짜 선택해야 돼.
오케이. 더 많이 남았어요?
오케이. 산책.
어, 나 이스택. 넬라 가능? 어, 어, 어.
넬라 가능.
어, 어.
중간이 어쩌나 써주.
석상.
창수리 깨야 돼.
나이스, 석상.
삼석상?
오케이.
삼석상인가?
네, 삼석상. 창수리 깨야 돼.
아,
노랑.
육. 파랑.
형.
제발 파랑. 아이, 개새끼. 이거 그냥 막 아무나 깨세요.
파랑, 파랑, 파랑. 으, 있다.
야, 막아좀 그냥 먹어줌.
아!
오.
씨발.
아!
네, 막아줌.
아니, 막아줘, 좀!
어, 어, 초록색 나다.
됐어?
어우.
아.
이거 불식 늦어서
야, 용맹! 어, 나이스.
나 이제 뭐, 일단 빈털터리.
네. 일단 액션 빔 존나 맞추고.
하나.
빨강.
수님 좀만 버티세요. 제가 이거 일 힐 드림. 어.
아.
이렇게 깔았어요? 액션 빔 이거 다 맞아야 돼, 이제.
아, 오빠 미안.
잘했다. 아, 네, 네 번째.
네 번째인가.
이제 페포 같은 두 개.
미안은 무슨 씨발려나. 대가리 딱대. 아, 이 젖 같은 년이 진짜.
사라짐.
아야.
어, 나 산다. 또 오 초.
오, 진짜 빡세네. 아,
이튼 산책
오케이.
아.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나중에 쫓기는 거밖에 없어. 오, 씨발년아.
그래도 대신 피했다, 게이지. 으, 으.
비벼줘야 돼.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아, 못 봤다. 아,
나 죽어요.
아, 광시가 없네.
소생무빙 좀.
여기 언제 감?
어.
곧 갈 듯?
살아.
갔다 갔다 갔다.
사석상. 사석상.
나 이거 몸에서 나오는 구체 한 대라도 맞으면 뒤짐.
제발 무조건 창술. 이거 위에 거 깨. 제발 노란색. 씨발 초록색이네.
서로.
서로 던졌어요?
내가 그냥 던짐.
내가 안 보여. 오케이.
던짐.
근데 어, 파이가 더 나온데?
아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오케이.
캠핑.
예.
비트 저기 넘어가 있으세.
오!
비트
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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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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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엘라.
비트 페로몬 페로몬 던지고 저기 가 있으세.
오케이.
저기 로프타워 가 있으세.
아, 잠깐만 나 이거 쌓아야 돼 쌓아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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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듀어 인듀어라도 키고 쌓는다. 빨리 나.
비벼 보벼 보벼 보벼.
나 나 나 파스런.
부르면 오셈.
오케이.
<laughs>
<laughs>
<laughs> 택틱 그리고 <laughs>
아니 이트 유기견이야.
쟤
아, 면역이야, 이걸? 안 보이, 안 보였었는데.
존나 웃기네 이거.
액션빔 많이 오는데.
이걸 오석상에서 봐라.
액션빔 아이고.
걔 돌아왔음?
돌아왔음.
돌아왔고 있다. 이렇게 깨지.
조금 조금 있다 오셈. 조금 있다가 로프 한 번 더 타고 왕복하셈.
오케이. <laughs>
Oh my God.
나 여차하면 로프 바로 탈라고 대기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포션 던.
빨리 나 빨간색 비벼주삼.
이래야 돼.
네. 으 맞긴 싫어. 아 다 맞았네. 아 제발 돌진 맞으면 너무 아픈데? 으. 저도 이거 산.
석상, 석상 때 바로 콜 좀 바로 뛰어감.
예.
삼 분, 삼 분 진입하면 나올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예, 삼, 삼 분 진입할 때쯤 나올 듯.
나이스 도발.
어, 뭐야?
오케이.
아니 비트님 이거.
<laughs>
아, 삼 인짜리였죠?
예예.
아, 네. 이거, 이거 맛없네.
이거 다 제가 밖에서 망 보고 있었기 때문에. 어.
어, 확실히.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잡았냐?
그 와중에 치유 샀던 게 재밌네.
아니, 디트가 존나 웃기네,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아니, 난 왜 지금까지 디트콜에 맞췄는가? 아, 스탕스콜에 맞출걸.
빨리 잡았 빨리 잡았다.
맛있네. 예, 맛있네요.
잠깐만, 이 새끼 존나 맘에 안 드네. 씨발년아.
<laughs> 아, 뭐야. 아, 디트님 언제 오셨어요? 저 디트님 보려고 가운데 갔는데 안 계시네.
아 개웃기네.
어, 웃겨.
마음에 안 들었어 아까부터.
아니, 디트 살리기 택틱 지렸다.
아. 자 오시죠.
<laughs> 사진 사진.
사 사 사진 올려주십시오.
그거 시카테스 옆에서.
잠시만요.